주저하지 말고 정진하라. 주저하지 말고 지금 당장 시작하라. 나를 단련하는 일에 어찌 망설임이 있겠는가? 자기 암시를 통해 무의식을 길들여라. 그 무의식은 무한한 힘을 발휘해 온몸의 기관과 의식을 원하는 쪽으로 이끌어 간다. 무의식에 집중하라. 확언을 통해 자신의 의식과 무의식을 확언처럼 되도록 이끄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무조건 믿어라. 나를 믿는 것이 내가 존재하는 것이다. 나를 믿지 않으면 누굴 믿겠는가? 자기 자신 속에 숨겨진 힘을 믿어라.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좋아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집중하며 반복하라. 상상하라. 그러면 이루어질 것이다. 단순한 것을 선택하고 생각을 감독해야 한다.
방해하는 모든 것들과 싸울 준비를 해야 한다. 성공을 부르는 말을 통해 마음을 다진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강하다. 나는 멋있다. 나는 특별하다. 나는 성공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날마다 날마다 좋아지고 있다. 나는 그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 나는 꼭 부자가 된다. 나는 날마다 좋은 일만 생긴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강하다. 나는 멋있다. 나는 특별하다. 나는 성공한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날마다 날마다 좋아지고 있다. 나는 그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 나는 꼭 부자가 된다. 나는 날마다 좋은 일만 생긴다.